근데 이거 5,000원 되는 거 하나 있어서 바로 된 거 안 된 거가 뜨는구나.
그쵸? 눈으로는 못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요. 네.
안녕히 계세요. 남들 지금 전세대출 사기 때문에 막 뉴스 요즘 난리인데 이럴 때 저도 <laughs> 전세대출 받으러 갑니다.
예, 어떤 일로 오셨어요?
그 대출 상담
개인이세요, 사업자세요?
개인이.
죄송한데 지금 한 분은 휴가시고 한 분은 식사 가셔가지고 아직 안 오셨는데 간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2시 반쯤 오시는 건 어떠실까요?
<laughs> 반찬에서 왔는데 지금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없대. 내가 살면서 빚이라는 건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단 말이야. 그 흔한 학자금 대출 이런 것도 안 받고 다녔으니까. 그래서 대출 상담 받으러 왔는데 약간 쫄리는 거 알아. 인생에 되게 큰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나마 이제 신기한 건 그래도 어쨌든 집이 점점 이사할 때마다 좋아져 간다는 거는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착실하게 살고 있다는 거니까. 과연 이 시기에 전세. 앞에 사무실 이사하고 브이로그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약간 공간이 전체적으로 다 바뀌는 그런 느낌이라 사무실 이사하고 난 다음에 2월 달에 사무실 이사하고 바로 3월 달에 그렇게 일이 생겨서 계속 알아보지 한 달 반, 한 달 좀 넘게 계속 영상도 못 찍고 아무것도 못 하고 있어요. 곡도 못 만들고 있어요 지금. 어쨌든 5월 달 안에는 마무리 짓고 6월 달에 상반기는 이사로 다 보내는 것 같아요. 올해 상반기는 다 이사야. 또 동네에 또 요새 핫하게 떠오르는 맛집이 있어서 초이카츠라고, 은행도 점심시간 걸린 김에 여기서 밥이나 먹고. 안녕히 계세요. 왜 국민은행으로 바뀌었냐면은 이게 대출할 때 가심사를 해주는 은행도 있고 안 해주는 은행도 있대요. 근데 내 주거래 은행은 안 해주겠대. 근처에 국민은행이 있어서 국민은행 전화하고 여기 왔는데 여기서 해주더라고. 그래서 국민은행에서 <laughs> 대출을 받기로 했어요. 원래 이전에는 하나은행이 버팀목을 안 했잖아요. 근데 올해 지금 4월 3일부터 수탁은행에 포함돼가지고 하는 건데, 그래서 하기 싫은가 봐. 여태 안 했던 거 하려니까. 원래 업무라는 게 그렇잖아요. 새로 추가되면은 실무자들 하기 싫은 거니까 그런가 봐. 근데 이제 문제는 계약서를 쓰고 난 다음에 대출이 확실하게 되는 건지 안 되는지 결정되는 거라서 본계약을 해야 아무래도 대출 심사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이렇게 페이지에 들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아, 예, 예.
7시에 계약.
잔금 날짜는 언제로 오실까요?
대출 심사가 한 3주 정도 걸린다 그래가지고.
네. 3주?
네. 근데 이게 사람들마다 좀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좀 이렇게 기간이 있나 보더라고요.
네. 국민은행에 그 버팀목 대출 내거든요. 국민은행에. 그래도 이제 만에 하나 은행권에서 안 된다고 할 때는 이렇게 없었던 거로.
네.
네.
인적사항 해가지고 다 들어서 통과됐는데 또 만에 하나 또.
네.
가심사 되면은 거의 99%는 다 돼요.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은행에서는 그 문구를 꼭 넣어달라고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제 예.
아, 네네. 아, 네.
대신에 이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임대인 귀책 사유예요.
아니요, 나하고는 상관이
네.
본인이 안 된다거나 뭐
없고, 만약에 이제 우선은
네.
본인 신용이 갑자기 떨어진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건 이제 다
네.
일반 전세 대출을 받아서라도
네.
저거를
들어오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가슴이 남는데 만약에 이제 지금 저 다른
간혹 그런 경우 있어요. 계약하고 대출 받을 때까지
네.
부동산 사장님 중에 거의 그러니까
갑자기 뭐 채무 불이행을 해갖고
네.
다 승인 나면은 거의 100%
신용카드 금액을 안 갚았다거나 그래갖고
어.
나온 건데 은행에서는 그거를
신용등급이 떨어지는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관리 잘 하시고.
예, 단서로 꼭 넣으라고.
네.
표대 받고 1분 안에 권리변동 사항이 유아이씨는 모든 책임을 진다.
네.
이렇게 갖고 본계약에 명시한 사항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른다. 요거 제가 정정하고 잔금시까지 각종 공과금 임대인 부담한다. 이렇게 또 이제 드릴 때 이제 계량점증인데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충분히 나올 거예요.
네. 네.
그죠?
예, 기본료 나오겠죠.
예, 예, 예. 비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은행에서도 계좌번호가 필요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좌번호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네.
예. 수고했습니다. 이상 없죠?
네.
예.
네.
요즘에 이제, 예, 요즘에 깡통전세,
응, 응. 아니, 내가 보증 쓰고 할 거는 아니지.
예,
아니요, 또 뭐, 아니, 여기는,
<laughs> 아니요, 전혀.
이제 은행에서 확인 전화만 가요.
네.
주인분한테 전화해서 아무개 씨가 몇 번지 몇 호로 입주하는데 계약서를 정식으로 쓴 게 맞습니까?
아, 예, 예, 예. 아,
왜냐면은 가짜로 계약서를 써갖고 대출 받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1차적으로 주인한테 가고 그 다음에 중개사한테 가고 동시에 확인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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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다음에 진행을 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편물이 하나가 그 임대인 주소로 해서 가요.
예, 예.
그 우편물은 뭐냐면은 내용 증명이 이제 오는 건데 등기로 나중에 만기가 돼서 깜빡 잊고 임차인을 내주는 사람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반환도 은행으로 해주셔야 돼요.
아, 반환도, 음, 네네네네.
예, 예. 그 내용이 이렇게 우편물로 해가지고 예, 봉투에 딱 넣어갖고 등기로 와요. 그런 내용이 자세하게 다 우편물에 있으니까 그렇게 안전장치가 여러 가지가 다 계속 있어요.
예, 예,
주인분한테 불이익은 전혀 없는 거고 확인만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전세 그 하도 시끄러우니까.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그것도 그거고 금리가 이자가 너무 오르니까 버팀목 아니면 받지를 못해요, 지금.
네.
이제 그 여기가 주민센터 그 북가좌 이동 아시나요?
네, 네,
네, 아시죠? 30일 이내, 그러니까 다음 주에 요 계약서하고 신분증 가셔서 그 전입 신고를 늦게 하시더라도 요 확정일자를 받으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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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은행에다 넣기 전에 받아야 하니까 내일 바로 받아야 돼요.
네, 다음 주에 꼭 해서 요 신분증하고 요거 가지고 가셔서 꼭 하셔요.
네, 네. 계약서 다 썼다. 진짜 요즘 같은 시국에 별탈 없이 일단은 본계약은 잘 끝났어. 나머지는 이제 은행 다시 가가지고 이제 본심사 받고 대출 받는 것만 남고 이사만 하는 거 남아있는데, 근데 이제 <laughs> 중요한 거는 지금 집을 뺀 거를 집주인한테, 아저씨한테 아직 얘기를 안 했어. 그래서 얘기를 하고, 근데 아저씨가 나가라고 한 거니까 금방 해주시겠지. 그러면 이제 문제 없다, 그런 상황인데, 건물을 지은 분님이 계속 가지고 있는 거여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집주인은 그 자식분한테 물려준 그거여가지고 딱히 뭐 어디 넘어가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 그거라는 게 정말 안심되는 그거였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잘 도장 찍었다. 기념으로 오늘 이제 밥이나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야지. 여기 칼국수집. 여기도 이 동네에서 진짜 되게 유명한 데거든? 여기가 팥죽이랑 칼국수가 같이 나오던데 오픈할 때도 줄이 쫙 서 있다고 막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 <laughs> 여기도 가봐야지 이제. 이 동네는 벚꽃이 피지 않아도 이뻐. 이쪽 자리가 괜찮으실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아침 8시 45분인데 살다 살다 주민센터 오픈런을 다 해보네. 이제 금요일날 계약서 썼으니까 주민센터에서 확정일자 받고 요러고 이제 출근을 할 예정이에요. 그냥 바로 확정일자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은행에 가서 심사를 받아야 되더라고요. 주말 동안 이삿짐 센터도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대충 견적을 봤는데 뭔가 이제 이사하는 게 진짜 실감이 나고 있어요. 벌써 이쪽 동네랑 친해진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음식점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해당는 음식 거리라고 음식 거리였네요, 여기가. 음식점이 많은 이유가 있네. 어쩐지 맛집이 많더라. 그리고 그 뭐지? 전입세대 열람 내역하고 확정일자 부여 현황 그것도 같이 발급할 수 있네요. 이제 9시 땅 치자마자 왔는데 사람이 많네.
제가 계약서 보고 확정일자 신청서 이렇게 써봤는데 제가 뭐 잘못 쓴 거 있나 봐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대로 해드리고요.
네.
계약서는 받으시고
네.
이거는 전입세대 열람 신청서고요.
네.
이거는 임대차 이게 확정일자 부여 현황 신청서예요.
네.
네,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뭐 전입세대 열람 내역은 어디 내시는 거예요? 혼자 보시는 거예요?
은행에.
네, 내시는 거예요?
네, 대출.
혹시 확정일자 부여 현황은 본인이 받은 것만 필요하신 거예요? 아니면 기간 내에 받은 사람 다 필요하신 기간 내에 받은 사람 다 필요하신 거예요?
네. 기간 내에 받은 사람. 네.
그러면 이걸로 하시면 되세요.
네.
일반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 기간 쓰시면 돼요.
네.
이게 1층 우측해도 여기까지 이 주소로 받은 사람 다잖아요.
네.
1층 우측으로 받은 거 필요하신 거예요?
아니요. 오전부터 드디어 대출 본심사를 받으러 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전세사기 뉴스들이 계속 뜨는데, 아니 은평구가 뜨는 거 <laughs> 100채 정도가 전세사기 은평구에 있다고 막. 이 와중에 전세대출 받는 나는 진짜 레전드다. 그리고 지금 이사 견적들을 받고 있는데, 야씨, 이삿짐센터 비용들도 요새 장난이 아니야. 와, 옛날에 그 대학생 때 용달만 불러가지고 막 이렇게 직접 날르고 해서 이사했을 때는 사실 용달은 싸잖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물건이 살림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냥 포장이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어마어마해. 네, 여보세요? 슈퍼싱글. 세탁기 안 가져가요. 에어컨도 안 가져가요. 두고 갈 거고 책장만 버릴 거예요. 운동기 로잉머신이에요. 아, 용달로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대차 조사랑 그 입장 그 재직하시는지 그거 확인하러 한번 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1.8% 지금 나와서 한 달에 이자는 요 정도 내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기금 대출이어가지고 좀 변동 사항이나 알아야 되실 사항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34살까지만 대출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 넘어가면은 2%대로 2.1, 2.2 이런 식으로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여기다 일단 성함 사인 해주시고 제가 똑같은 거 한 장 더 드릴 거거든요. 여기 성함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시고 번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은행 직원분이 남자분이 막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같이 사진 찍자 그래요. 야, 저 안 유명해요. 구독자 그렇게 많이 없어요. 막 이러니까 아, 그래도 이게 인연인데 사진 찍자고 당황 당황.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앞에 전세대출 본심사까지 받았잖아요. 지금 한 2, 3주 정도 지나서 내일이 이삿날이야. 이제 하루 전날인데, 그러니까 아무 일 없으면은 전세대출이 잘 진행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행히 아무 연락도 없었고, 그러고 보니까 나중에 이제 기드니 등등 어플을 설치해가지고 이제 계속 확인해보니까 점점 이제 진행이 돼서 승인 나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서 승인이 난 상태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승인이 난 걸 보자마자 이제 짐 정리하고 버릴 거 버리고 이제 대형 폐기물 <laughs> 하고 이제 새로 살 가구들 막 주문해서 엄청 결제하고 뭐 이러고 있었던 상황이랄까? 뭐 그런 일들을 했었죠. 특별히 그동안 큰 경과는 없는데 승인 나는 거 이제 기다리면서 약간 좀 혹시라도 이제 문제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좀 쫄린 상태로 기다리고 승인 나고 이제 새로운 가구들 어떻게 바꿀까, 뭘 버리고 뭘 새로 살까, 그리고 <laughs> 행복회로 돌리면서 새로운 머릿속에 인테리어하고 막 가구 사고 이런 시간들이었다. 본심사 이후에는 별일이 없었어요, 사실. 근데 이제 조금 하면서 조금 불편했던 건 뭐냐면 기근이 든든 어플에서 이제 우리가 버팀목 전세대출 그거 확인을 하잖아요. 이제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거기에 중간에 신청 취소 버튼이 딱 있는데 스크롤 내리다가 터치 잘못하면 바로 딱 눌러 취소돼 가게 그런 위치에 딱 있어. 그게 진짜 불편. 조심하게 되고 신경 곤두세워서 약간 되게 불편하게 됐어. 너무 신청 취소를 실수로 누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좀 특이한 그런 거였다. 그리고 이제 내일 이사를 해보면 알겠죠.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작업실을 원래 빼려고 했었는데 조금 기간을 두고 빼려고 하다가 그래서 작업실도 그냥 빨리 빼자. 그래서 이제 이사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그냥 작업실도 옮기는, 그러니까 요런 상황. 그래서 이사를 두 번 해야 됐다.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에요. 아, 해 떴다. 비 그쳤다. 원래 그전에도 며칠 전부터 일기예보 보니까 오늘 하필 이삿날에 비 온다고 그래가지고 엄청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오늘 아침부터 지금 비는 오지 않는 상태고 이제 7시 22분쯤에 아침부터 되게 일찍 대출 실행이 딱 됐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제 정수기나 여러 가지 설치하는 것들 기사님들 계속 전화 오고 그냥 요렇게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집 옮기고 그러다가 이제 보낼 하루인데 원래 이사 당일날이 제일 바쁜 거 아니겠어요? 오늘 이제 잔금 치르고 해야 될 일이 많아서 싹 비워져 버렸다. 순식간이네 진짜. 방금 이제 부동산에서 집주인하고 부동산 사장님들 계신 곳에서 같이 이제 잔금 다 처리했고 확인하고 마침 집 근처에 주민센터 있어서 전입신고하고 은행 가서 서류 또 주고 이러고 갈 예정. 의외로 되게 정신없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그냥 탁탁탁 되긴 되네요. 이사 당일날 그렇게 막 정신없진 않았어. 아, 봅시다.
전입신고 끝났는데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등본이나 이런 거는 기계로는 3시간 이후에 저기 반영이 되고요.
네.
필요하시면은 지금 여기서는 발급 가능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따로 필요 없으시죠?
네, 잠시만요. 은행에서 뭐 달라고 했죠? 아, 네, 등본 하나 대주세요.
네. 갈게요.
큰일 날 뻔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제 전입신고한 등본을 은행에 갖다 주면은 완전히 끝나는 것 같아요. 집 관련해서 다른 뭐 신경 쓸 문제는 없는 이 시국에 전세대출 전세를 완료했다. 와, 야, 와, 진짜 자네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지금 앞에 본 것처럼 이사 당일날 전입신고하고 전입신고한 거 한 거 등본 떼가지고 은행에 제출하고, 그날부터 진짜 와 미친 듯이 지금 짐 정리하는 중. <laughs> 가구 시켜놓은 거 새로 막 계속 들어오고 있는 중인데 아직 지금 이틀 3일 정도 됐는데 아직 제대로 정리가 다 안 된 상태고, 처참하죠? 아직 처참해. 작업실도 이사하느라 그것도 저쪽 방에 지금 날리고 그런 와중입니다. 그래서 대출 실행이 잘 됐으니까 일단은 뭐 걱정할 건 없는 상태인데, 이제 사후자산심사 좀 남아있어서 그것만 기금이 든든해서 보니까 돌아가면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끝나고 그냥 짐 정리하고 이것저것 할 거 하고 뭐 가스나 수도 명의 변경하고 이러면 마무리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당일날 이제 폭풍처럼 막 이거 겪고 난 다음에 대출 실행만 되고 나면 사실 그게 크게 신경 쓸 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자잘하게 뭐 목록 리스트를 짜보면 뭔가 할 게 많겠지만 사실 그다지 크게 신경 쓰이는 거는 없는 잔일들이 많은 약간 요런 느낌이라, 저는 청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해가지고 금리가 1.8%니까 완전 싸게 이제 계속 살게 된 거죠. 고정 지출이 확 없어진 이 시국이지만 전세 대출 받기를 잘했다. 2년 뒤, 4년 뒤에 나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괜찮다. 지금 전세가 되게 위험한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나라의 뭔가 정석적인 루트가 월세 살다가 전세 살고 그러다가 이제 매매해서 집을 사고 이런 게 정석적인 루트잖아요. 근데 이거를 해나갈 수 있다라는 거, <laughs> 이런 게 되게 뭔가 만족스럽고 뿌듯하고, 또 전세를 하는 동안 돈을 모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되게 희망적으로 다가온다. 일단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또 이 얘기가 몰라요. 2년 뒤에, 4년 뒤에 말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뭐 일단은 당분간 그렇다는 거. 새로 꾸며지고 있는 제 작업실은 아직 미완성인 상태인데 그래도 뭐 볼만하죠? 이 정도면. 일단은 갔다 와야지.